이번 이야기는 양의 탈을 쓴 스타 부부의 이야기인데요. 그럼 원래는 늑대라는 이야기인 건가요?
늑대라기보다는 그냥 양은 막 순하고 착한 이미지인데 그거 그게 아니었다 이런.
네.
우선 X군을 얘기하자면 제가 아는 매니저는 이 X군 때문에 퇴사까지 했어요. 그 X군이 좀 이상한 성격을 갖고 있대요.
음.
진짜 잘못해서 혼나는 건 모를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그거 갖다가 하루 종일 막 쫓아서 이제 조근조근 얘기하고 예.
음. 거의 화풀이 하듯이 그냥 계속 예, 나무라는군요.
네, 스케줄 이동 내내 얘기하고 만날 때마다 얘기하고
한 번 잘못하면 한 번 말하고 끝내야 되는데 계속 얘기하는 이유 또 그럴까 봐 그럴 수도 있지.
그것도 그러면
또 또 그럴까 봐. 한 번 말했는데 왜 또 실수하는 거 똑같은 거. 그러면 또 아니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지.
아유 못 믿어요 부하 직원을.
구나.
아 또 팀장 입장에서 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.
아, 아, 하긴 근데 그 매니저가 한 번은 그 X군의 집에 이제 스케줄 때문에 집 앞에 대기를 하고 있는데 한 시간 동안 안 내려오더래요. 그래가지고 결국엔 전화를 해서 도착했습니다. 내려오세요. 이렇게 했는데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진짜 가는 내내 스케줄 내내 그런 게 몇 번 있었고 결국에는 공황장애까지 왔대요.
그냥 기다렸어야 되는데.
병원에 갔는데 예.
매니저가요?
이게 숨이 안 쉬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 사람을 보면.
오.
X군의 아내 Y양이 있는데 이 Y양도 이미지상은 착하고 정말 말 잘하고 한 예능 프로그램의 MC로까지 했었는데 되게 잘 됐어요.
음.
그거는 다 포장이 잘 된 프로그램이었고 그 Y양의
아,
음.
이미지였던 거예요.
어.
그 촬영을 시작하면 그 Y양의 기분 따라 진행이 되고 중단이 되고 감독뿐만 아니라 그 같이 진행했던 그 연예인들도 그 Y양의 기분을 맞춰야 되는 결국에는 폐지까지 됐다고 합니다. 그 당시.
왕비님을 모시고.
야, 근데 그- 예.
그러니까 누구예요?
그러니까 예능 MC까지 어쨌든 하셨다.
그러니까 X군도 그렇고 Y 양도 부, 스타 부부잖아요. 이미지는 되게 좋은데 그 X군 제가 또 아는 매니저였는데 그 매니저가 어느 날 만났는데 어우 자랑을 하는 거 시계를 딱 보여주면서 무려 5천만 원짜리 시계를 선물 받았다고 X군한테 그래서 일을 굉장히 잘해가지고 좋은 작품 많이 가지고 그래서 술을 마시다가 자기가 정말 아끼는 시계를 선물해줬다고 넌 내 동생이라서 너무 감동받았어요.
네.
근데 그래서 불과 6개월 뒤에 다시 만났는데 되게 많이 좀 흥분해 있더라고. 시계를 뺏겼대요. 너 시계 다시 가져와.
아이고 줬다 뺏는 건 뭐야?
X군이 좀 매니저 실수가 생겼는데 강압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시계도 달라 그래서 시계도 뺏겼다. 그 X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도 이제 그때 얘기를 들었는데 그 자기는 이제 팬이 많은데 그 팬들이 자기는 신이라고 생각을 한대요. 그래서 팬들이 거의 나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다. 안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없다. 이렇게 굉장히 기고만장하게 자신감이 넘쳐 있어서 그래서 약간 그런 행동들을 하는 게 아닐까. X군이.
아우 누구지?
그러면 옥탐정 한번 갑니다.
예.
어 그래요?
옥탐정. 어, 오.
음.
X랑 Y는 어떻게 만났어요?
X랑 Y는 근데 이거 얘기하면 다 알기 때문에 어 이거는 안 돼.
그래서 물어본 건데.
비밀.
아, 어떻게 만난지를 알면 그분들이
안 알려준대.
바로 아 그렇지 그건 안 돼.
누군지를 바로 알 수 있는 거예요?
나중에 은밀한 뉴스룸 회의 때 게스트 회의 때 오시면 얼마든지 저희가.
자꾸 했지 뭐라.